혹시 지금 온풍기를 찾고 계신가요? 한경희 초저소음 그래핀 PTC 온풍기는 겨울철 난방비를 절약하면서도 빠른 발열과 조용한 작동으로 따뜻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세련된 화이트 톤의 디자인은 어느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리며 타워형 구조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소음이 거의 없어 아이가 낮잠을 자거나 밤에 조용한 환경을 유지할 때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안전 기능과 에너지 효율성까지 갖춘 이 제품은 국소 난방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사용자의 편리함을 고려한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많은 고객들이 이 제품의 성능과 디자인에 만족하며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게 해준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한경희 초저소음 그래핀 PTC 온풍기로 따뜻하고 아늑한 겨울을 준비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지금 바로 더보기 안 링크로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, 더보기를 클릭 후 URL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.